군도의 기본적인 액션 컨셉은
액션!
굉장히 사실적이면서도 힘이 있는,
리얼 리액션이에요.
리얼리티를 강조하면서 이제 감독님이 딱 저한테 숙제를 내주니까 처음에는 좀 힘들었었어요.
결국에는 칼싸움이지만 발차기고 좀 더 사실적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.
기본적으로 이제 와이어나 이런 부분들을 모두 배제하고 그냥 자력으로 할 수 있는 그런 액션을 좀 되게 하고 싶어 하시더라고요.
뭘 떨고 그래.
이들이 갖고 있는 캐릭터들별로 거칠고 섬세하고 섬세하지만 날카롭고.
정동원 감독님이 이런 얘기를 하셨는데,
대한민국에서 칼은 강동원이 제일 잘 쓰는 것 같다.
아, 진짜로 잘 써요. 너무 멋있어요.
제 스스로가 자신이 있을 만큼 연습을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.
연습광인 것 같아요.
너무 훈련을 열심히 해서 태릉 선수촌에 있는 선수 같아요.
하정우란 배우가 딱 화면에 들어오기만 하더라도 이게 말이 되는 배우라고,
하정우 씨하고 되게 어울리더라고요. 그 캐릭터하고 너무 잘 어울리더라고요.
아, 너무너무 힘들었어요.
작은 칼이기 때문에 큰 칼하고 싸울 때 약간 불리한 면도 있잖아요. 근접전이라든가.
기존에 제가 액션 영화 찍었던 거하고는 굉장히 다른 칼을 쓴다라는.
라스트에는 오히려 더 짧은 칼이 유리한 조건으로, 야, 이게 배우의 힘이구나. 도치에게 굉장히 몰입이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.
이성으로 받아들이는 영화가 아니라 심장이 반응하고 심장을 뛰게 하는 그런 영화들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었습니다.
감독님하고 의사소통을 정말로 최대한 백 퍼센트 가깝게 하기 위해서 마음에 들면 어 이거 오케이입니다 라고 하면 이제 그걸 가지고 현장에 가서 이제 촬영을 하는 거죠.
액션을 처음 찍어보는 거거든요. 그래서 액션 시퀀스를 보면 오락 영화를 처음 찍은 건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해낸 것 같아요.
여성 캐릭터지만 강인해 보이고,
맨손 싸움과는 또 다른 어려움들이 좀 있죠. 이 무기들이 많이 나오니까.
힘을 가진 그 괴물 같은 느낌을 잘 표현을 해준 것 같아요.
액션 배우들, 스턴트맨도 저 오르막길은 말을 타고 오르기 힘들다고 했는데 단 한 방에 올라왔어요.
활극의 아무래도 핵심은 액션이기 때문에 어떻게 우리만의 방식으로 할 수 있을까.
놀라웠죠. 참 캐릭터들 그리고 보여지는 액션.
심장이 뛰는 액션 활극 영화입니다. 편하게 즐겨주십시오.